예, 저는 지금 일광산에 올라왔어요. 부산 기장군 일광읍에 있는 일광산. 일광산 꼭대기에 오니까 저기 일광해수욕장이 아주 멋지게 보이네요. 저기 그 온폭 들어간 데 있죠? 저기가 일광해수욕장인 것 같아요. 이따 절로 내려가려고요. 저기서 저녁 먹고 가려고요. 이게 올라오니까 정상석이 아주 멋지게 또 이렇게 서 있네요. 해일, 빛광, 매산. 그래서 이제 저 일광산을 순 우리말로 옮기면 해빛 매가 되겠네요. 해빛 매. 그래서 여기 일광산 해빛매에 올라오니까 정말로 그 햇빛이 아주 잘 비치는 것 같아요. 지금 저기 햇빛이 지금 지고 있는데요. 예, 석양을 드리우며 지고 있는데요. 이 지구 생명체는 햇빛 에너지 덕분에 살잖아요. 그런데 햇빛 에너지가, 저 태양이 그 햇빛 에너지를 다이렉트하게, 스트레이트하게 이렇게 이 에너지를 이 지구에 발산하면 이 지구 생명체들은 다 죽을 거예요. 왜? 너무 세서. 그래서 그 태양 에너지가 코로나를 통해서 지구에 그 에너지를 보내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전한 태양 에너지를 우리 지구 생명체들이 받고 살아나가는 거죠. 그러니까 저 태양을 둘러싼 그 해무리, 그걸 이제 우리 영어로 코로나라고 하는데, 코로나, 우리 뭐 너무 많이 듣는 이름이죠. 코로나 덕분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, 인간은. 태양이 코로나를 통해서 햇빛 에너지를 우리 지구에 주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이 바이러스 이름을 코로나라고 줬어요. 그 참 그렇게 져서는 안 되는 이름이었어요. 태양과 코로나는 한 몸이거든요. 태양과 코로나, 그러니까 해와 해무리는 한 몸이죠.
그런데 그 바이러스 이름을 코로나로 짓다니 참, 그 태양이 만약에 어떤 생각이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나 덕분에 살고 있는 인간인 주제에 어떻게 그 몹쓸 바이러스를 코로나라고 짓느냐, 어? 내 이름을 따가지고 내 태양을 둘러싼 코로나를 따서 이름을 짓느냐, 굉장히 괘씸해할 것 같기도 하네요. 아, 저기 지금 태양이 쫙 지고 있네요. 네. 그러면서 쓰레기를 버리는 인간, 호모 러비시 주제에 그렇게 이름 짓지 말아라, 이렇게 타이를 것 같기도 하네요.